인천 연수구가 이십삼 일 국제안전도시 공인 최종 심사를 통과하며 세계적인 안전도시로 인정됐습니다. 이번 심사에서 주민 참여를 기반으로 한 안전정책이 특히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요. 안전도시로서 연수구의 도약이 실질적인 변화로 이어질 수 있을지 노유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.
연수구가 이십삼 일 국제안전도시 공인 최종 심사를 통과하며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안전도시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 민선 팔 기 출범과 동시에 인증에 도전한 지 삼 년 만의 성과입니다. 국제안전도시 인증은 스웨덴 국제안전도시 공인센터 아이에스씨씨씨가 주관하는 세계적인 안전인증제도입니다. 지역사회 구성원과 함께 안전한 환경체계를 갖춘 도시에 수여됩니다. 이로써 연수구는 중구에 이어 인천에선 두 번째로 국제안전도시에 선정됐습니다.
도시의 트렌드 가치는 아마 안전이 돼야 될 겁니다. 보면 연수에 산다는 그 자체로도 자긍심을 느낄 수 있는 기본 베이스가 된다.
구는 이를 위해 안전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안전 증진 프로그램 등을 운영하며 국제안전도시 인증을 준비해왔습니다. 이번 인증에서 특히 높이 평가된 건 바로 주민 참여를 기반으로 한 안전 거버넌스입니다. 구는 자율방재단과 시민감시단 등 주민이 직접 참여하는 안전순찰 체계를 구축했고, 안전도시 실무위원회 역시 유관기관 참여 비율을 높여 지역 기반의 협력을 강화했습니다. 불법 현수막과 개인형 이동장치 등 보행자 안전을 위협하는 요소에 대해서도 관련 법안과 단속을 통해 선제적으로 대응해왔습니다.
벼락 맞을 확률도 수치상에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지속적인 관심 그리고 우리 구의 어떤 그 재정적으로나 행정적으로 많은 뒷받침이 필요할 것입니다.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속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
연수구는 내년 삼월 국제안전도시 공인 선포식을 열고 안전도시로서의 공식 행보를 시작합니다. 국제안전도시 인증이 구민이 체감할 수 있는 실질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NIB 뉴스 노유리입니다.